어, 기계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당을 이렇게 봤을 때 Dynacord 양쪽에 있는 스피커는 left right, 요게 메인이고, 그 다음에 강단에 이게 방송실에서 봤을 때 왼쪽에 있는 거 버스 일 번, 오른쪽에 있는 거 버스 이 번, 성가대 안쪽에 있는 거 요 부분에 있는 거 버스 삼 번, 버스 사 번, 요게 출력 스피커에 대한 겁니다. 그리고 입력은 여기 뒤쪽에 벽면 쪽에 있는 일, 이, 삼, 사 네 채널짜리, 그 다음에 여기 팔 채널짜리 오, 육, 칠, 팔, 구, 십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쪽 스피커 앞에 보면은 방송실에서부터 예배당 바닥으로 노출해서 쭉 끌어놓은 거, 그게 십이 번 채널에 꽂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요 무슨 마이크 슈어 거는, 어, 지금 현재, 어, 십일 번, 예, 십일 번 채널에 꽂혀 있고, 그 다음에 바깥쪽에 있는 노트북에서 유튜브 중계하고 하는 것, 컴퓨터 재생에 대한 볼륨은 십삼 번. 예, 그 다음에 성가대 위에 쪽에 두 채널이 있는데, 성가대 중간에 내려와 있는 거는 지금 현재 십오 번에 꽂혀 있는데, 요거는 예, 소리가 정상적으로 납니다. 그리고 피아노 위에 있는 거, 요거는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케이블 불량입니다. 요거는 아마 케이블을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입력에 보시면은 요게 여기서 여기는 입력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출력으로 보시면 됩니다.
억스, 억스 일, 이 번도 저기 있어요.
그래서 인풋 일에서 팔, 아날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 fader 볼륨 한 개가 하나로 정해져 있지만은 디지털 콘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누르는 거에 따라서 예, 요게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누르면은 요게 일 번이고, 요렇게 누르게 되면은 지금 현재 값이 구에서 십, 어, 십육 번으로 바뀌었는데 앞에 일에서 팔 번은 그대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누를 때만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요거 지금 현재 바깥쪽에 강단 쪽에 피씨 오디오로 해놓은 게 같은 경우에는 에이유엑스 일 번, 이 번에 꽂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에이유엑스 삼에서 육 번까지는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유엑스 같은 경우에, 어, 유에스비, 유에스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유에스비를 꽂고, 그 다음에 채널을, view를 누르는 거는, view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가지고 있는 기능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요거 잠깐 꽂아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꽂게 되면은 view를 누르게 되면은 이 폴더에 들어가 있는 그 폴더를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돌리신 다음에 예, 웨이브 이렇게 누르고, 예, 요걸 누르거나 풀한 다음에 플레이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 여기에 유에스비에 오디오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볼륨을 이렇게 올리시면은 예, 소리가 납니다.
예, 그리고 예, 스톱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게 십일 번인데, 예, 이렇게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레벨이 깜빡깜빡 뜹니다. 그래서 요거는 뮤트, 예, 그 다음에 볼륨 조절입니다. 그리고 이 이제 아날로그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이큐나 이렇게 컴, 이제 뭐 gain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채널별로 되어 있지만은 이 디지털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이 기능은 딱 한 개밖에 없습니다. 이퀄라이즈 기능, 그 다음에 뭐 gain, 그 저음 자르는 lockup, 그 다음에 컴프레셔 limiter 부분이고, 요거는 아웃풋에 대한 건데, 지금 현재 보시면 일단 조절하시는 거는 실질적으로, 어, 제가 해놓은 거는 지금 요거는 양쪽에 달려있는 Dynacord 메인 스피커에 대한 볼륨이고, 그 다음에 강단 쪽에 다 바닥에 있는 스피커, 예, 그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버스 일 번, 예, 요거 누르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버스 일 번을 눌렀을 때 요게 강단 양쪽에 바닥에 있는 스피커에 대한 볼륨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현재 돌고 있고, 그 다음에 성가대, 성가대 스피커에 대한 거 요 두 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영상 녹화, 예, 영상 녹화가 왜 이거 됐지? 예, 예, 요거, 요거는 아닙니다. 영상 녹화는 요건 아니고, 예, 지금 설정되어 있는 게, 음, 예, 유튜브로 넘어가는 거, 컴퓨터로 넘어가는 거는 지금 버스 칠, 팔 번으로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지금 요 채널을 이큐는, 어, 내가 조절하고자 하는 채널을 먼저 누르면은 이 지금 현재 액정에 보시면은 씨에이치 일, 십일 번, 예, 요거 누르는 거에 따라서, 누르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채널이 바뀝니다. 그래서 내가 조절하고자 하는 채널을 먼저 선택하면은 view를 누르면 이 상태에서 이큐니까 이렇게 만지면은 소리 조절이 됩니다. 되는데 액정을 보시면 편하니까, 그러니까 여기 view, view, view라는 게는 요 액정에다가 띄우는 겁니다. 그래서 요 액정을 누르신 다음에 지금 현재 제가 저음을 많이 넣었습니다. 넣으면은 이렇게 부스트 되는 거고, 요걸 요렇게 내리면은 저음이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해가, 이 그래프가 이해가 잘 안 되시는 것 같으면은 여기 보면 노브, 그러니까 아날로그 컨트롤에, 컨트롤에서 이렇게 저 변화가 주는 요 노브 요걸 보시면 됩니다. 예, 요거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지금 아날로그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high, midi, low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high midi에, 아, 중음 대역의 이 frequency, frequency Q라고 해서 주파수 대역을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음량을 빼고 이렇게 내면은 주파수 대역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소리를 이렇게 보시면은, 어, 소리가 웅, 울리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울릴 때마다 그래프와 같이 움직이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frequency를 이렇게 옮기면 됩니다. 그래서 음량을 좀 더 빼거나 뭐 덜 빼거나, 예, 이렇게 해서 bass in, bass in, low, low, 하여튼 이렇게 움직이고, 요거는 대역폭을 얘기하는 건데, 예, 요거는 이렇게 하면은 일반 아날로그 콘솔에 로우를 빼는 개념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저음 전체를 다 빼는 거고, 예, 요거는 Q 값이라 그래서 이 대역폭을 지금과 같이 넓게 잡을 수도 있고 이렇게 돌리셔서, 예, 좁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가능하면은 좁게 해서 저음이 울린다고 해서 전체를 다 빼는 것보다는 문제되는 대역의 소리만 최소로 빼는 게 음질은 제일 낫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이런 개념으로 해서 high, high mid, low mid, low, 예, 이렇게 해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보시면은 로우 컷인데, 예, 요거는 보시면은, 예, 로우 컷인데, 예, 아날로그 콘솔에 보시면 맨 위에 보면 로우 컷이라는 버튼 칠십오 헤르츠 해가지고 이렇게 사선으로 붙어 있는 게 있는데 그 개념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로우 컷을 누르고 이렇게 하면은 칠십오 헤르츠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역의 주파수 대역까지 지금 이제 이렇게 사백까지 전체를 다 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처럼 이렇게 여기는 흡음이 안 되기 때문에 울리는 대역의 소리가 거의 저음 대역에서 울리긴 한데, 이렇게 로우 컷을 해서 이렇게 빼면은, 빼면은 이제, 어, 울림의 소리를 최소로 이제 제일 빨리 잡을 수는 있지만은 소리에 힘이 없으니까 가능하면은 요거 빼시는 거를 최소로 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짜서.